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여러분? 할렐루야. 자, 오늘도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어떻게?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오늘도 정말 주 안에서의 간증이 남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의 후반부, 꼭 딱 그걸 가지고, 야, 이거 참, 참 좋은 묵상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목자로 살아야 되는가, 사도 바울에게 배워서, 우리 예수님에게 배워서. 여러분 양이 있으세요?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이 일이 다 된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로 다녀와 예루살렘에 가기를 경영하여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과 대화하여 결정하여 가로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이게 왜 중요하죠? 어, 왜 중요하냐 하면 정말 우리 사도 바울은 그, 그 목자였고, 목자였고, 뭐 자기가 그 마게도냐 뭐 이런 도시는요, 어, 어떤 도시냐 하면 자기가 가서 정말 죽을 뻔했던, 자기를 너무 괴롭고 힘들게 했던 그런 동네란 말이에요. 그런 동네를 다시 가겠다. 왜 그렇게 시작됐습니까? 어, 사도 바울은 완전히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 순종파죠. 네. 잡종이 아니라 순종이었단 말이에요. 순종이었는데 보세요. 사도행전 십육 장을 보니까 구 절에 밤에 환상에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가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니아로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환상을 딱 보고 야, 하나님이 우리한테 마게도니아 간다 그러자 가자. 처음엔 갈 수 있어요. 가가지고 어떻게 해서 박살나고 깨지고 막 돌 맞고 막 죽을 뻔하고 감옥에 가고. 근데 어떻게 해? 다시 가겠다는 거예요. 그걸 다시 목자의 심정이죠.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어려운 계곡을 타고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왜? 그가 세운 제자들, 아이고 이리 같은 놈들 이단들이 와가지고 뽑아가고 막 하니까 안 되겠다. 우리 제대로 예수 안에 정말 바로 서게 해야겠다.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이거는 무슨 퀄리티의 문제가 아니라 capacity의 문제, capacity. 그죠? 퀄리티는 뭐 우리 복음이 어디 가요? 우리 당신이 하는 복음, 내가 하는 복음, 사도 바울이 한 복음은 똑같아요. 근데 capacity. 사도 바울은 한 나라를 품고 <laughs> 헬라인을 품고. 근데 어떤 사람은 기껏 품어야 자기 가족.
문제죠. 예. 가정만 구원받으면 땡호아가 아니잖아요. 우리 딸, 우리 아들, 우리 새끼, 우리 엄마, 우리 부모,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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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근데 우리가 너무 작아. 그 우리를 넓혀야겠죠. At least 우리 친구, 친척, 사돈의 팔촌. 내가 아는 사람, 만났던 사람들 구원받으라고 기도한 게 이백 명, 삼백 명, 오백 명. 그것이 넘어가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capacity를 어떻게, 하, 내가 사는 도시, 그죠? 리버모어, 오클랜드, 산호세, 써니베일 다 나옵니다. Cerritos. 거기서 이제 그것이 커지면 캘리포니아, 커져, 커지면 유에스에이, 유에스에이가 커지면 그 다음에 아시아, 아시아가 뭐 이렇게 땅끝까지. 지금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고 야, 우리가 있을 때가 아니다, 가자! 가가지고 죽을 똥 쌀 똥 막 고생 핍박 받았는데도 어떻게 다시 한번 성령님이 말씀하시되, 왜? 그는 정말 좋은 shepherd였기 때문에, 목회자였기 때문에, 목자였기 때문에 가자! 왜? 그는 sacrifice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 구 장 십오 절 볼게요. 어떻게? 택함 받았을 때부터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얼마나 많은 해를 받아야 되는가를 아나니아를 통해서 벌써 예언받았어요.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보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전하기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고 괴롭히고 했느냐. 값을 치러라 이 자식아, 너의 죄를. <laughs> 하나님 무섭죠. 공의로운 하나님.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택하면서도 공의로우셔. 네가 이렇게 죽였지. 스테판도 죽이고. 너는 스테판 죽였을, 돌로 던졌을 때 그거 하라고 그랬지. 너도 이제 돌 맞을 거야. <laughs> 돌 맞을 거야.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무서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얼마나 해를 받을 건가에 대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묵상할 때마다 맞아. 아이고, 나의 sacrifice 받아야지. 받아 싸지. 죽을 때를 또 간다 그래도 obedient하게 복종하면서 가는 거예요. 왜? 그것이 개인적인 사명을 넘어서 그것이 궁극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운동의 목표이기 때문에. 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면 오직 성령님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두나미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μάρτυς martyr가 되리라 하시니라. 뭐 그 말씀에 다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다시 모여서 consolidate 했다가 폭발적으로 퍼졌다가 또 모였다가 폭발적으로, 그래서 이것이 다 예루살렘에서 폭파하고 유다 땅에서 폭파하고 사마리아 땅에서 폭파하고, 그죠? 땅 끝까지 폭파해서 막 한국에서 폭파하고 한국에서 폭파해서 캄보디아 갔는데 캄보디아에서 폭파하고 막 Out and in, out and in. 그거에 뭐야? martus 증인이 되라. 죽어라. 복음을 위해서. 이것이 궁극적인 성령 하나님의 예언입니다. 그 성령님의 이끄는 사람들은요, 집에 앉아가지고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일을 꿈꾸지 않는단 말이에요. 성령님의 붙잡힌 사람은 어쨌든 내가 하는 일이, 내가 여기서 이 땅을 떠나지 않아도, 한 번도 이 나라 땅을 떠나지 않아도 기도를 해도 나라를 품고, 생각으로도 나라를 품고, 마음으로 나라를 품고, 정말 내가 하는 어떤 분은 막 정말 품은 나라에다 막 성경헌금하고, 기회가 되면 가겠다고 기도하고 가고, 선교적 삶을 산다는 거죠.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선교적 삶을 사는 사람들이 왜? 그들은 목자이기 때문에. 어떤 목자? 예수님 같은 목자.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음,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나 거니와 삯꾼은 목자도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늑탈하고 또 해치느니라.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아, 이 말씀은요, 천구백팔십육 년, 오 주여, 벌써 몇 년 됐습니까? 팔십육 년도. 김동명 목사님, 브랜도 침례교회 전도사로 와가지고 김동명 목사님이랑 요한복음 제자훈련을 하는데, 목사님이 이 말씀을 읽으시고 그렇게 펑펑 우시는 거예요. 나는 삯꾼이다. 나는 자꾸 양들 이용해 먹고, 양들 껍질 벗겨 먹고, 양들 통해서 영광 받고. 그때 우리 그 목사, 그 이제 그 평신도 없이 그냥 목사님 몇 분, 전도사 하나, 제가 두세 사람밖에 없었어요. 요한복음 제자훈련 하면서, 아, 그때 그 감미로운 제가, 아, 정말 주를 위해 산다는 게 이런 거로구나. 아, 목사가 된다는 게 이런 거였구나. 아, 얼마나요 그 양들이 우리 그 김동현 목사님을 괴롭히는지. 하, 그분이 개척하시고 육십사 년도에 개척하시고, 하, 이 한 교회 그 양들이요, 침례교회에서 내쫓더라고요. 오십일 퍼센트가 나가달라고. 네. 저희 같은 그지 같은 새끼 하나 있었어요. 그 부목사 놈이 그냥 꼬셔가지고 그 김동현 목사님 내쫓더라고요. 아, 주여.
근데 목사님은 끝까지 품으시더라고요. 놀라웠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과연 나는 이렇게 살고 있는가, <laughs> 주님. 주님이 주신 양들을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사도 바울은 보니까요, 와, 끝내주죠. 여기 우리가 이제 계속 읽으면 나오지만 사도행전 십구 장에 에베소에서 막 그냥 막 폭동이 일어나고 막 죽이겠다 막 살리겠다 하니까 어떻게 해요? 온 성이, 온 성이 요란하여 막 폭동이 일어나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니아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잡아가지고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간지라. 그랬더니 어떻게 하십니까? 사도 바울이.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사도 바울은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그냥 쓴 게 아닙니다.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정말 그렇게 살기를 원했어요. 네. 정말 그렇게 살기를 원하면서 끝까지 갔습니다. 그 사도 바울이 위대한 목자죠. 왜? 예수같이 살았으니까. 예수님의 모습을 쫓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목자, 여러분의 양들은 누구세요? 주님이요, 목사기 때문에 양들을 허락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평신도 목자, 제가 있는 그 small group, Daniel and Daniel Hing이라는 저희 목자신데 얼마나 목사인 저를 사랑해 주시고 보호하시고 얘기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네. 이번 또 유월 이십육일 날 또 뭐 자기 집에서 바비큐 한다고 초대해서, 여러분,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그 누군가의 목자가 되는 여러분에게 축원합니다. 정말입니다. 아, 나는 뭐 목사도 아니고 선교사도 아닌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주신 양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해서 두 명이 되건 세 명이 되건 한 명이 되건 그 양들 잘 섬기세요. 기도해 주세요. 보호하세요. 맛있는 거 사주고 encourage하고. 여러분 목, 선교사십니까? 여러분 목사입니까? 이 말씀을 듣는 아, 우리 삯꾼이 되지 맙시다. 삯꾼 되지 맙시다. 이용해 먹지 맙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 선교지에서 그거 이용해서 유명해지고 밥, 밥 먹고 밥벌이 되지 맙시다. 예, 목사나 선교사가 그 하는 사역을 통해서 밥벌이가 되면요, 어우, 너무 너무 비극이야. 비극의 주인공이야. 예, 우리는 정말 자유의 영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를 알아. 그 진리가, 그 예수 영이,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가 그를 쫓음으로 우리를 어떻게 자유케 하신다 했어요. 율법으로 얽매이지 말고 무슨 뭐 교단의 방침, 무슨 뭐 교단의 무슨 그따위 소리 그만하시고 정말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매일 쫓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아, 우리가 삯꾼이었다면 회개합니다. 아, 우리 양들을 위해 죽음을 택하는 이러한 좋은 목자가 되도록. 아, 우리 김동명 목사님은 벌써 가고 오래됐지만 김동명 목사님의 그 영성을, 그 영성이 우리에게 임해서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우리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가능케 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 내일 봬요. 음,